엘살바도르 커피는 굉장히 부드럽게 견과류에 그 아몬드라고 그러죠. 아몬드의 의 부드러운 그런 맛을 이제 많이 느꼈고, 그 acidity는 거의 그냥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, 예. 그리고 body감도 아주 좋게 살아났고요. 여기서 나오는 밸런스도 뭐 크게 나쁘지 않은, 코스타리카는 정말 쌉쌀한 신맛이 그대로 살아났습니다. 저 같은 경우 그랬습니다. 아로마나 fragrance 맡았을 때와 그와 똑같은 분위기에 그 쌉쌀한 신맛이 그대로 살아났던, 오렌지보다는 더 레몬 같은, 예, 그런 맛이 그대로 살아나면서 어, aftertaste라고 그러나 넘어가면서 온도가 조금 낮아지면서 단맛도 사, 또 살아나는, body는 중간 body죠. 이거 커피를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그냥 이렇게 pour-over나 일반적인 정식으로 cupping을 할 때랑 에스프레소 머신 커피는 전혀 다른 거예요. 저건 기압도 들어가야 되고 뭐 압력, 압력이나 뭐 기압이나 똑같은 얘기했지만 또 추출 시간도 또 다르고 또 온도도 다르기 때문에 사실 서로 분리돼 갖고 얘기가 되어져야 되는데, 제 느낌은 아까 엘살바도르가 난, 난 코스타리카라고 얘기했듯이 굉장히 씁쓸하고 오히려 그 신맛이 오히려 신맛이 다른 맛을 다 그냥 다 끌고 가는, 그리고 body감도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코스타리카를 너무, 그리고 아까 마셨을 때는 오히려 코스타리카에서는 그런 어떤 코스타리카의 특징이 굉장히 씁쓸하면서도 화산토에서 나오는 스모키는 아니더라도 좀 뭐라 그러나 풋풋한 뭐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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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과 향이 나는데, 어, 그런 맛이 오히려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, 오히려 더 부드럽다고 그래야 되나요? 예. 오히려 엘살바도르에서 느낄 수 있는, 어? 중남미 커피의 대표적인 그런, 어? 종합적으로 표현되는 그 견과류 같은 맛이 제대로 이제 코스타리카에서 오히려 저는 느꼈습니다.
내리는 기압이 아무래도 좀 낮다 보니까 어, body감은 오히려 줄어들고, 오히려 body감이 줄어드는 대신에 맛은 오히려 더, 오히려 뭐 더 산뜻하게 aftertaste가 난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. 에어로프레스에게는. 저 정도면 뭐 굳이 뭐 저 정도면 그냥 물로 희석을 안 해서 뭐 아메리카노로 안 마셔도 저 정도면 그대로 그냥 부담감 없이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는, 에스프레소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그러면 저 에스프레소 저게 남성적인 어떤 맛이 난다라 그러면 이거는 은근히 부드러우면서도 body감도 크게 막 터프한 게 아니라 부드러운 body감이죠. 잘 넘어가는 에어로프레스 상당히 나 처음 맛봤는데 굉장히 매력적이네요, 저한테.